If I take you down, would you really hold me down and be your best friend? She just wanna hit me with a quickie by the pool, and I'm like, yes.
내 이름은 이상명이라고 하고 크리어스 뮤직비디오 팀 김석진과 아이들 팀에서 활동한 회원 중에 하나야. 반가워. <laughs>
학교에서 무슨 전공하고 있어?
학교에서 의류 디자인 전공을 하고 있어서 약간 패션 쪽에 관심이 많은 학생이야.
오늘 의상 컨셉에 대해서 설명해줄 수 있어?
오늘 의상 컨셉은 약간 노란색을 주로 맞춰봤는데 그래서 내가 가방도 노란색으로 가져왔거든. 그 이유가 노란색이 약간 크리어스 활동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끈기와 인내심이라고 상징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해봤고, 그리고 여기 잘 보면 헤어밴드가 C처럼 보여서 크리어스의 C를 한번 의미해보려고 했었어.
이거 좀 머리 살짝 걸어줘. <laughs> 같은 과 동기중에 뮤직비디오 찍어본 동기 있어?
이 뮤직비디오라는 분야가 그렇게 흔한 기회는 아니잖아. 그래서 나 혼자서 뮤직비디오를 경험해보지 않았나 싶어.
김석진과 아이들에서 가장 공을 세운 친구는 누구라고 생각해?
<laughs> 이거 말해도 되나? 진짜? 진짜 솔직하게? 나도 약간 어느 정도 지분이 있는 것 같고.
그 다음 크리어스 뮤직비디오 크루는 어떻게 지원하게 됐어?
나는 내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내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뮤직비디오를 직접 찍어보는 거야. 이 활동 자체가 그 꿈을 이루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지원을 하게 된 것 같아.
뮤직비디오 크루에서 나를 가장 힘들게 한 사람은 누구야?
<laughs> 나는 나 자신이라고 생각해.
김석진 캡틴님의 첫인상은 어땠어?
저기 계시기도 하는데 되게 푸근한 이미지시고 부드러운 이미지셔가지고 말도 되게 많이 건네주시고 친근하게 다가와 주시더라고. 그래가지고 난 너무 좋았어. 그 호탕한 웃음소리 너무 좋아. 한번 웃어주세요. <laughs>
김석진 캡틴님을 한 단어로 설명하자면?
한 단어? 별! 빛나는 별이십니다. <laughs>
이번에 작업했던 뮤직비디오 NIGHTRIDE 마음에 들어?
당연하지. 너무 마음에 들어.
너는 김석진과 아이들에서 어떤 역할을 맡았어?
나는 조명 담당을 했고 아티스트분의 의상과 그런 액세서리를 스타일링하는 역할을 했어.
아티스트 제이드와 호흡은 어땠어?
나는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아티스트님께서 우리 회의할 때마다 매번 참여해주시고 또 의견도 좀 적극적으로 내주신 것도 있었고 많은 조언을 해주셔서 우리 입장에서는 너무 감사했지.
이번에 제이드 스타일링은 어떤 컨셉이었어?
우리 뮤직비디오 주제 자체가 쾌락을 잡아서 쾌락마다 색깔이 변하는 컬러 슈트 느낌으로 많이 스타일링을 했는데 머플러나 아니면 각종 액세서리를 좀 내가 직접 만들어가지고 추가를 해서 나타내려고 했던 것 같아.
상명에게 패션이란?
나는 패션이란 나 자신을 표현하는 하나의 수단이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패션이라는 게 복합적인 하나의 예술이 아닐까 생각을 해.
상명에게 크리어스란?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을 이번 기회에 좀 많이 만나볼 수 있게 되어가지고 그 점이 너무 좋았고 확 트인 그런 뭐라 해야 되지? 사고 방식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아. 너무 좋아.
Couple 40s in the backseat, spirits in my lungs, got my voice a little raspy. Turn me to a yes man. Before we do this, girl, I got a question.